찬송가 546장입니다. 찬송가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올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살아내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러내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서 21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서 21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받겠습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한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리라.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아끼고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랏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르리엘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들 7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한 때더라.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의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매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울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깨닫고 또 변화시키는 귀한 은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문맥을 봅니다. 이 반란을 일으켰던 압살롬은 요압에 의해서 죽었고 다윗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복귀합니다. 다윗이 수세에 몰렸을 때 등을 돌렸던 이들은 어느새 다시 다윗의 편이 되겠다고 하죠. 그런 자들을 보면서 다윗이 화를 낼 뻔도 하지만 다윗은 이 모든 것을 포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와중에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 지파 간에 분쟁이 생기고 이 유다 지파가 그것을 싸움에서 이기자 이에 불만을 가진 이 베냐민 지파의 세바라는 인물이 새롭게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에 요압은 세바를 잡기 위해 세바가 있는 성을 포위하고 흙을 쌓아서 성을 부십니다. 이 성을 부시는 중에 성에 살고 있던 그 슬기로운 여인이 요압을 찾아와서 왜 성을 공격하는지 이유를 묻고, 이에 요압은 이 세바를 잡으러 왔다라고 얘기해주고 그 세바만 내어주면 물러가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여인은 성에 들어가서 주민들을 설득해서 세바를 잡아서 죽이고 요압에게 넘겨주죠. 그래서 요압은 앞서 이 압살롬을 죽였기 때문에 다윗의 미움을 받았죠. 그래서 자기의 그 군대 지휘관이 내려갔는데 이 사건을 해결하면서 다시 군대 장관으로 복귀합니다. 이 이후 다윗은 여러 직책의 관료들을 새로 임명하고 제사장도 세워서 다시금 나라를 안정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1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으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네, 이스라엘이 흉년이 들죠. 네, 기간이 3년이나 됩니다.
다윗이 가만히 보니까 이 3년이란 기근이 왔는데 이 왜 왔을까라고 궁금해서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그 기브온 사람을 죽인 그 사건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아니고 사울이 이방 사람을 죽인 것인데 이 뭐가 문제가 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이야기는 이 여호수아 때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던 사건이죠. 이 여호수아 9장 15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기브온 사람들이 먼저 이 여호수아한테 와서 자신들이 멀리서 왔다고 속인 뒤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을 하지 않겠다는 그 평화조약을 맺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호수아가 3일 뒤에 보니까 이 기브온 사람들이 멀리서 사는 게 아니라 실제로 가까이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 기브온 사람들을 공격하지 않죠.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이 기브온 사람들과의 약속을 무시하고 이들을 죽여서 이 땅에서 쫓아내려고 합니다. 그 명분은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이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행동은 하나님의 약속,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고 행동하는 어리석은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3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그렇게 사울에 의해서 피해를 입은 너희들을 위해서 어떻게 내가 해줄까라고 물어봅니다. 어떻게 하면 너희가 그 과거의 사울의 죄를 용서해주고 여호와의 백성들에게 복을 빌어주겠냐라고 물으니까 이 기브온 사람들이 어떤 대답을 합니까? 4절에 보니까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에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고대 근동 지방에서 이 살인죄를 해결하는, 살인죄를 보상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그 살인죄에 대해서 돈을 지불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 살인죄를 저지른 그 살인자를 죽이는 겁니다. 이 민수기 35장에 보면 이 부자가 살인을 해놓고 그 살인 값을 돈으로 갚겠다라는 그게 어찌 보면 악행이잖아요. 그 악행을 금하기 위해서 모세는 율법을 통해서 살인죄를 저지른 사람은 반드시 죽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브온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아니라 이방인들이었죠. 그래서 이 모세 율법을 자신들이 그것을 지킬 의무가 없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사울을 죽일 권리도 없다라고 얘기하고 돈을 받을 권리도 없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 다윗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기를 원하냐라고 물었기 때문에 이 기브온 사람들은 자신의 요구들을 얘기하죠. 사울을 자손 7명을 내어달라고 합니다. 여기서 7명의 자손은 아무런 죄가 없는 자들이 아닙니다. 근데 사울이 기브온을 학살할 때 함께했던 그런 자손들이고요. 다윗은 그것을 허락하죠. 그래서 사울의 고향에서 이 7명의 아들을 죽여서 매달죠. 다윗은 그 상황에서 므비보셋만 남겨둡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이 요나단의 후손들을 지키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10절에 보니까 이 사울의 아내 이 리스바가 추수를 시작할 때부터 비가 내릴 때까지 자기 아들들의 시신을 낮에는 새로부터 지키고 밤에는 짐승들로부터 지키고 있습니다. 원래 이 신명기서에 나온 규칙이라면 이 사람을 죽이고 나서 나무에 매달았으면 그 매단 그날 다시 내려서 장사를 치르게 했습니다. 근데 이 사울의 아들들은 예외가 되었죠. 왜 이 예외적으로 오래 매달렸을까요? 이 7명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용서받기를 원한 속죄 제물로 매달렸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죄 때문에 비가 오지 않아서 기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비가 내릴 때까지 나무에 매달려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밤낮으로 이 시신을 지키는 모습을 보이죠. 이 어머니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이 소식을 다윗이 듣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감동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12절에 야베스로 가서 예전에 사울과 요나단의 뼈를 찾아와서 이 7명의 사울의 아들들의 시신과 함께 사울의 아버지가 있는, 아버지의 무덤이 있는 그곳에 같이 합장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행동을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기도를 들었다, 즉 비를 내려주셨다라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에 기근이 생겼습니다. 잠시도 아니고 3년이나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께 묻고 행동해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실제로 그렇게 행동을 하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의 경우로 볼 때도 저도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나름 하루 종일 기도한다고 틈틈이 기도한다고 하고 있지만 모든 일에 하나님께 묻지는 못하죠. 그리고 그 순간 하나님을 찾기보다 어떤 일에 앞서서는 내 감정, 내 욕심, 내 고집이 먼저 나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삶 중에 가정에서 또 일터에서 교회에서 오랫동안 있었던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까? 해결돼야 해야 될 그 문제들이 있습니까? 그 문제 원인에 대해서 하나님께 여쭈어보신 적은 있습니까? 우리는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 해결해 달라고 기도는 많이 하지만 왜 그런 문제가 일어났는지에 대해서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너 가정에 아니면 일터에 교회에 이런 문제가 있지. 그 문제에 대해서 나에게 물어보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사울의 모습을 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한 이 기브온 사람들을 몰살시키려고 했습니다. 이 사울은 2절에 기록된 것처럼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한 열심으로 기브온 사람들을 멸절하려고 했죠. 그러나 그 열심은 잘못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고 하나님의 이름을 낮게 보는 거였죠. 과한 열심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이러한 실수를 하지 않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가정을 위한 열심, 일터를 위한 열심이다, 또는 교회를 위한 열심이다 라고 하면서 정말 그 열심이 가족을 위한 열심인지, 동료들을 위한 열심인지, 우리 성도들을 위한 열심인지, 아니면 그 근원에 나를 위한 그러한 열심은 아닌지 살피시기 바랍니다. 또 사울이 잘못 오해한 것이 있죠. 이 바로 하나님은 우리 편, 하나님을 믿지 않는 기브온 사람은 나쁜 편, 이렇게 생각했던 그런 편 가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순전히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그러한 편협한 생각이죠. 하나님은 분명 우리 편이십니다. 네, 확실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믿지 않는 자들의 편은 안 된다라는 것도 아닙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더 확장해서 묵상해 보면 하나님의 속성 중에 여러 속성이 있었잖아요. 그 속성 중에 최고의 한 가지를 뽑으려면 언제나 단연 1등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 예수님이 피 흘려주신 것, 모든 것의 근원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네, 아멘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란 것이 언제나 좋은 말만 하고 칭찬하고 위로하는 것만 사랑인가요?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넌 잘 될 거야, 넌 분명히 하면 될 거야, 끝까지 너를 응원한다, 너를 믿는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이 분명 사랑입니다. 하지만 꼭 그것이 사랑의 전부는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좋은 말로 위로할 때 그 위로의 말이 꼭 그 어려움을 겪는 이에게 좋은 영향만을 끼치는 것은 아닙니다. 네, 게을러서 아무것도 하기 싫은 사람에게 아, 넌 잘할 거야, 넌 할 수 있어 라고 그렇게 얘기한다면 그 사람은 그 칭찬과 응원의 말 속에서 그 속에 갇혀가지고 전혀 변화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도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혼도 내고 도전도 주고 또 시험과 훈련을 시키는 것이 사랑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많이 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에서 끌어내셨죠, 광야로. 근데 하나님이 항상 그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칭찬만 했습니까? 먹인 거 살려주셨습니까? 먹기만 하신 겁니까? 아니죠. 네, 잘못한 모습이 있을 때 혼도 내시고 또 때로는 시험도 하시고 또 잘못한 모습에 대해서 또 심판도 하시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우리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받았다, 지옥 갔다라고 얘기합니까? 아니죠. 그것 모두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우리가 이해하고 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단편적으로 좋은 쪽으로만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지옥을 만드시면 안 됩니다. 네, 맞죠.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이 지옥의 대장은 사단 마귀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네, 아닙니다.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은 모든 걸 아시는 분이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지옥에는 이 사단이 대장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힘이 미치지 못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힘이 제한이 있다라는 것인가요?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제한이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닌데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고 부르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범죄자들이 죄를 지으면 어디로 갑니까? 감옥에 가죠. 네. 감옥을 지키는 사람이 죄가 가장 많은 사람입니까? 아니죠. 국가에서, 나라에서 지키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죄인들이 모인 그 지옥, 관리자는 이 대장 사단이 관리하는 게 아니죠. 네. 하나님이 관리하시는 거죠. 전지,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하나님께서는 믿지 않는 이들을 어떻게든 지옥에 보내시려고 그 지옥을 만드신 게 아닙니다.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울처럼 하나님은 내 편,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사단 마귀 편이라고 구분 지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은 자신의 편으로 만드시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듯이 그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불쌍히 여기고 사랑해야 할 그 대상자에 대해서 많은 신약자들 그리고 많은 훌륭한 목사님들이 말씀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 요한복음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말씀, 사도행전에 예수님의 이름 말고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는 말씀, 이 말씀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에 대해서 충분히 듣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만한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누구신지 기회를 정확하게 받은 자들에게 그 말씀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찾아보시면 아십니다. 즉, 복음을 들어야 하는 사람은 예배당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배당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다 지옥에 갑니까? 예수님 믿지 않아서? 아닙니다. 요즘 거의 대부분의 많은 목사님들이 알 수 없다라고 대답하고 계십니다. 네. 그거는 전적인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니까요. 네. 그러나 충분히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지를 듣고 그들을 이해할 만한 기회를 받았음에도 예수님을 구주로 주인으로 믿지 않는 이들에게, 즉 예배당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 정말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음을 믿느냐? 너 정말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을 믿느냐? 라고 예배당 안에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쩌면 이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음성일 수도 있습니다. 이 음성에 반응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그 부분을 붙잡으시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고 전재선 집사님의 장례 일정과 또 그 유가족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시고 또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